자, 안녕하세요, 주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삼성의 sm5 뉴 임프레션 엘이 익스클루시브 모델입니다. 이천십 년 일월 모델이고요. 사고 전혀 없습니다. 누유도 깔끔합니다. 자, 이 차량의 판매 금액 전국 최저가 나갑니다. 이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 sm5 임프레션 옵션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윈도우 버튼, 도어 열림 닫힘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왼쪽으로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게 트림이 높은 모델이다 보니까 이렇게 우드, 우드가 곳곳에 깔려 있습니다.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십사만 사천팔백삼십일 킬로미터. 자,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도 정말 많이 안 뛰셨고요. 당연히 실주행거리도 보증이 가능합니다. 자, 핸들 쪽으로 와서 핸들 왼쪽에 이렇게 리모컨, 볼륨 버튼이라든가 모드 버튼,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투 채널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당연히 있고요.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는데 썬루프 작동해 볼게요. 자, 썬루프도 아주 깔끔하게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아이나비 사제 내비게이션 장착해 놓으셨고요. 오른쪽에는 원래 있던 트립을 다시방 쪽으로 옮겨 놓으셨고요. 에어컨 컨트롤러가 바로 밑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그 밑으로는 오디오 컨트롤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씨디도 들어갑니다. 씨디 들어가고요. 제일 하단부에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와 주행 모드를 바꿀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자, 십이 볼트 시거잭 여기 들어가 있고요. 팔걸이 부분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유에스비 단자도 들어가 있습니다. 앞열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앞열 시트 상태도 사용감은 있지만 그래도 해지거나 찢어진 데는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하셨고요. 당연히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석 시트도 사용감은 있지만 그래도 해지거나 찢어진 거 없이 깨끗하게 관리하셨습니다. 뒷좌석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뒷좌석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의자들이 사용감은 다 있습니다. 뭐 이런 게 조금 보기 싫으시면 여기다가 뭐 카바 같은 거 씌우셔도 되니까 그거는 너무 개의치 마시고요. 뒷좌석 같은 경우는 앞좌석보다는 사용감이 조금 더 안 좋습니다. 그 대신 금액이 아주 저렴하니까요. 그 정도는 감안하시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트렁크 엄청 넓습니다. 이 정도면 뭐 큰 캐리어 한 네 개 정도도 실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트렁크 상태도 보시는 바와 같이 그래도 깔끔하게 잘 사용하셨습니다. 자, 엔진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깔끔하고 깨끗하고요. 엔진 소음이라든가 떨림 아주 좋습니다. 지금 들리시죠? 아주 좋습니다.
자, 뒤쪽 휠 타이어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휠 같은 경우도 크게 흠잡을 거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가 약간 아쉽습니다. 타이어 tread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앞쪽 휠 타이어도 한번 보겠습니다. 앞쪽 휠 타이어 같은 경우도 뒤쪽과 마찬가지로 엄청 깨끗한 상태고요. 앞쪽은 타이어가 더 없네요. 타이어는 뭐 중고 타이어 정도 오시면 제가 교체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앞쪽 타이어도 뭐 거의 없는 상태라 뭐 타이어는 따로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외판도 이게 검정색 차라 제가 쭉 한번 둘러봤는데 외판 생각보다 많이 깨끗하고요. 그리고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전국 최저가입니다. 이 금액에 이 정도 차량 구하시기가 정말 쉽지 않으실 거예요. 운전석 헤드램프도 뭐 나름 깨끗합니다. 그리고 보조석 헤드램프도 나름 깨끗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뒤쪽 테일램프도 금액 대비 관리를 엄청 잘하셨고요. 보조석 쪽 테일램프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후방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삼성의 sm5 뉴 임프레션 엘이 익스클루시브 모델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전차종 보유하고 있습니다. 구매 대행이나 비대면 탁송 문의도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